자, 베드로는 이 마지막 이 5장에서도 고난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이 고난을 또 다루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야, 왜 이 베드로가 이렇게 시험, 환난, 고난 이 주제에 집착하는 것일까 하고 깊이 깊이 묵상해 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물론 이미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 일어날 그 환난과 고난을 미리 알려주시고 이제 대비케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이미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제 마음속에 부어주셨어요. 오늘 이 말씀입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 까부르듯 하려고 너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형제들을 굳게 하라. 바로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베드로가 지금 이 시험, 환난, 고난 이 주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지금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제 사단이요, 이제 예수님께 청구하고 있는 것을 ask하고 있습니다. 내가 저 베드로를 좀 시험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ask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요, 그냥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사단이 시험하겠습니다. 시험해도 되겠습니다. 되었습니까? 물어봤으면 우리 주님이시라면 안 돼! 라고 딱 잘라 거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은요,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라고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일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아, 주님께서 시험을 이렇게 보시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밀 까부르듯 한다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밀의 껍질을 벗기는 것을 얘기합니다. 껍질을 벗겨야, 그 딱딱한 껍질을 벗겨야 밀은요, 이제 우리의 음식으로 사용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사단의 시험을 그렇게 보고 계신 거예요. 베드로가 이 시험을 통과하는 가운데 이제 참 제자가 되기 위해서 불필요한 것들을 다 벗어버리겠구나. 주님께서는 이렇게 보고 계신 거예요. 그런 가운데 이제 좀 시험 좀 하겠습니다 라고 청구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허락하시고 그리고 그 시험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참 제자를 만드시기 위해서 그 사단의 시험까지도 도구로 사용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아, 주님은 참 모든 것을 다 사용하셔서 우리를 제자로 만드시는 분이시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너가 이제 시험 가운데서 이제 돌이킨 후에 네가 시험을 계속해서 겪게 될 것인데 그 시험을 잘 이겨낸 후에 이제 시험 가운데 있을 너의 형제들을 굳게 하라, 굳건하게 만들어라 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지금 시험과 환난과 고난 이 주제에 집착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베드로전서를 써내려가면서 매장에서 시험과 환난과 고난을 빼어놓을 수 없는 것, 그 이유가 바로 바로 거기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 주신 소명 때문에 형제들을 굳게 하라 하고 말씀하신 그 소명 때문에 지금 베드로는 계속해서 시험과 환난과 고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저는 이 베드로의 모습을 바라보면서요, 이 말씀, 주님께 주신 말씀과 소명과 베드로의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참 베드로가 존경스럽게 됐어요. 물론 존경하는 인물이긴 하지만 그 열정, 하나님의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그 열정적으로 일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주님의 소명이라 할지라도요, 그냥 한번 그냥 쓰고 말 수도 있습니다. 여기 시험을 당하더라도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기뻐하라, 참아라, 인내하라, 이렇게 한 줄, 두 줄, 세 줄 정도 쓰고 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 시험을 통과하고 난 베드로는요, 이제 얘기하는 것이 각 장마다에서 이제 얘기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소명을 이렇게 열정적으로 감당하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이야, 대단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주님께서 소명 주시면 열정적으로 감당하는 그런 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열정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 본받아야 되는 거예요. 헌신하는 모습, 열정적으로 감당하는 모습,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를 얼마나 기뻐하시고 사랑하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무튼 이제 밀 까부르 듯한 그런 시험의 과정을 통과한 베드로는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사단의 시험을 대하는 성도들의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이렇게 시험을 대하라 라고 베드로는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단의 시험을 통해서 너희들의 삶 가운데 이룰 것이 무엇인지를 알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요, 이 본문 내용의 큰 줄기입니다. 오늘은 다 할 수 없고 그 중에 첫 번째 줄기, 그렇다면 성도로서 이 사단의 시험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 것인가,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 것인가, 이걸 가지고 우리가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먼저 베드로는요, 얘기합니다. 사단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마귀라고 번역되어 있죠? 이 마귀, 디아볼로스, 이 마귀라는 단어는요, 그릭 단어입니다. 헬라어라는 거죠. 히브리 말로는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흔하게 알고 있는 사탄이라는 말입니다. 마귀와 사탄은 같은 말이에요. 이 땅에 사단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단이 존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사단이 바로 네 곁에서 너를 삼키기 위해서 어슬렁 어슬렁 거리고 있다라고 사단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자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맨몸으로 사자 앞에 서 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떨리는 상황입니까? 그런 무서운 상황 가운데 너희들이 있다라고 베드로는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뭐 다른 짐승을 댈 수도 있는데 특별히 사자를 비유해서 그 사단의 시험을 얘기하고 있는 그 베드로는 과연 정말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정말 사자에 비유할 만큼 사단은 그렇게 힘세고 강한 존재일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에요. 과연 그렇습니까? 사단은 정말 그렇게 무서운 존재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한번 몇 가지 베드로가 경험한 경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 이제 사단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를 우리가 금방 알게 됩니다. 몇 가지, 두 가지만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베드로가 엄청나게 기분이 up되어 있는 장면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어보셨을 때 베드로는 아주 명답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 답이 뭐죠? 한번 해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아주 분명하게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근데 이게 웬 떡입니까? 그렇게 고백하고 나자 이 예수님께서 복을 부어주시는데 너는 복된 사람이다.
이제 내가 그 너희가 고백한 그 믿음 위에다가 교회를 세우겠다. 교회는 잘 모르겠지만, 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세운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가 손에 잡을 수는 없지만, 비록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천국의 열쇠라는 그런 귀한 것을 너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요? 그런데요, 그 기쁨은요, 잠깐이었어요. 그 기쁨은 베드로를요, 영적으로 해이하게 만들고 교만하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 다음이 문제였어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수난 가운데 죽을 것이고 하지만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그제서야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베드로가요, 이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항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항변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원어의 단어를 보면, 뜻을 보면 예수님을 꾸짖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돌아가십니까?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왕이 되셔야 할 분이 돌아가시다니요 라고 이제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아니면 사탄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바로 사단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 기뻐하고 그런 가운데 기분이 업되고 교만해지고 영적으로 해이해진 그 베드로의 영혼 가운데 그 틈을 타서 쑥 들어가서 베드로의 영혼을 흔들어 놓고 있는 사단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신 거예요. 그런 가운데 베드로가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사단을 향해서 사단아 물러가라 라고 얘기하고 계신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베드로가 얼마나 놀랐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니, 사단이라뇨. 조금 전에는 천국의 열쇠를 주시더니 사단이라뇨. 그런데 나중에 깨닫고 보니 그렇습니다. 그래요. 그런 거예요. 베드로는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습니다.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믿고 있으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있는 그 예수님과 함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 조금 틈을 보이자 사단은 베드로를 삼켜버리고 만 것이에요. 가차없이 삼켜버리고 이제 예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존재로 이제 전락하게 만드는 그런 모습을 베드로가 경험한 것이에요. 그런 가운데 베드로는 얘기하는 것이에요. 사단은 사자와 같다. 우는 사자와 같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26장에는요, 이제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바로 장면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다 나누신 후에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내가 잡혀갈 텐데 너희들은 다 나를 버리고 도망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모두 다 주님을 버릴지언정 저는 그렇지 않겠습니다. 저는 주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죽을지언정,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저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라고 결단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야, 베드로. 너는 이 밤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될 것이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잡혀가는 주님을 뒤에서 따라갑니다. 대제사장의 뜰까지 갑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처참하게 무너지고 맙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 예수님에 반대되는, 예수님을 죽이겠다고, 예수님을 신문하겠다고 모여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는 두려워하고요. 그 두려움을 틈타서 사단이 또 이제 역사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두려움이 있자 금세 넘어지는, KO패 당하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말씀 가운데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에요. 닭이 울기 전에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을 세 번을 부인하고 맙니다. 그것은 어떤 자리였습니까? 예수님을 보는 자리였습니다. 비록 잡히시긴 했지만 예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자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을 가지자 결국에는 철저하게 넘어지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베드로는 그래서 얘기하는 것이에요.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다. 우는 사자와 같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사단은 사자와 같은 존재인 것을 이제 아시겠습니까? 아직도 모르시겠어요? 또 더 할까요? <laughs> 아셨을 거예요. 그런 가운데 이제 베드로는 얘기합니다. 네 곁을, 바로 네 곁을 그 사자와 같은 사자가, 사단이 어슬렁 어슬렁 거리고 있으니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신하고 깨어라! 이것이 바로 사단의 시험을 대하는 성도들의 첫 번째 자세인 것을 베드로가 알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근신하고 깨어라. 저는 여러분들이 다 근신하고 깨어있길 바랍니다. 매 순간 근신하고 깨어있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근신하고 깨어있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은 두 눈 부릅뜨고 바라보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눈싸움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제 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똑같이 영적 씨름과 영적 전쟁을 얘기하고 있는 바울의 편지로 돌아갈 필요가 있어요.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의 말씀이에요. 이 땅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이제 영적 싸움이라 라고 이제 바울은 얘기합니다. 전쟁이라는 것이에요. 매일매일이 영적 전쟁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염려하지 말라. 왜? 하나님께서 주신 무기가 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잠시 여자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남자분들은 한번 군대로 돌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남과 북으로 우리가 나뉘어 있으면서 우리 남자들은 의무적으로 군대 가야 돼요. 2년 좀 넘게, 지금은 2년 정도 근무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2년 갑니다. 자, 전쟁이 없다고 놉니까? 지금 당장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없다고 해서 노는 분이 맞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군대 가면요, 훈련들이 수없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제습훈련해야 되고요. 매일매일 총검술을 우리가 닦아야 되고요. 또 정기적으로 100km 행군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사격 연습을 해야 되고요. 또 총을 잘 닦아놔야 되고요. 이런 여러 가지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할 일이 많습니다. 전쟁이 없어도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국방부에서는 예산을 막 세워서 새로운 무기들을 또 구입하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준비하는 거예요. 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북한이라 할지라도 도발하고 싶은, 무력으로 도발하고 싶은 북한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남한이 잘, 대한민국이 잘 준비되어 있는 가운데 쳐들어오지 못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근신하고 깨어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에베소서에 나와 있는 6장 10절부터 나와 있는 그 하나님의 그 전신갑주 기억하십니까? 저랑 같이 한번 기억해 볼까요? 여기는 뭘 써야 돼요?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합니다. 여기는 의의 흉배를 붙여야 합니다. 이 허리에는 진리의 허리띠를 매야 합니다. 자, 오른손엔 성령의 검, 곧 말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왼손에는요, 믿음의, 말씀하신 분은 왼손잡이에요. <laughs> 믿음의 방패를 들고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발에는 복음의 신발을 신고 있어야 합니다. 잘하시네. 100점. <laughs> 그런데요, 그 무기들 내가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가지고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뭐 해야 돼요? 근신하고 깨어있는 가운데 그 무기들을 제대로 갖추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무기들을 계속해서 갈고 닦아야 합니다. 그래서 당장이라도 전쟁이 있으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뭔지 아세요? 그것이 바로 기도인 거예요. 그 모든 무기들을 다 말씀하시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너는 무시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점검해 봐야 되는 거예요. 구원의 투구를 내가 잘 쓰고 있는가? 기도하는 가운데 내 구원의 확신은 내가 있는가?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의의 흉배를 잘 붙이고 있는가? 정말 거룩해야 될 텐데 거룩을 이루어가고 있는가? 내가 진리의 띠는 잘 매고 있는가? 정말 겉과 속이 같은 그런 진실된 삶을 살아가야 할 텐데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계속 기도하면서, 기도하며 점검하고 기도하면서 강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어떤가? 정말 태산을 움직일 만한 그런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있는가? 성령의 검은 어떤가? 성령으로 충만해져 있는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신발은 잘 신고 있는가? 내가 언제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는 준비해야 되는 것이에요. 무기를 갖추고 기도하는 가운데 무기를 점검하고 그리고 제대로 된 자리에 무기를 두고 그렇게 준비하고 대비해 있는 모습, 그것이 바로 근신하고 깨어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 그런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딱 두란노 침례교를 내다보시니 온 성도들이 다 무장돼 있어. 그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어떻게 쳐들어오겠어요? 사단이. 그렇게 틈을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쳐들어올 수 있겠어요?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근신하고 깨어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자세입니다. 자, 두 번째 자세는 뭡니까? 9절에 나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적하라! 대적하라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resist라고 써 있어서 굉장히 수비적인 그런 단어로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단어가 쓰인 여러 군데를 보면요, 굉장히 공격적인 단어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냥 수동적으로 그렇게 나를 지키고 내 자리를 지키고 그리고 쳐들어오는 것을 막고 여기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전진하라는 것이에요. 전진하라! 공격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무기를 보면요, 공격용 무기가 있어요. 전쟁용 무기가 있습니다. 공격용 무기가 뭡니까? 바로 말씀의 검입니다. 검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럼 전쟁용 무기는 뭡니까? 바로 복음의 신발입니다. 신발을 신고 전진해 가는 거예요. 말씀의 검을 들고 찌르며 무찌르며 나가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대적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성도들의 삶, 사도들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교회를 딱 힘들게 하시고 흩으시자 그들은 드디어 전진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젠 세상 곳곳으로 전진해 나가는 것이에요. 사마리아 땅에 누가 갔습니까? 빌립이 갔습니다. 그 빌립이 가는 동안에 그곳에서 이제 교회가 세워집니다. 안디옥으로 또 이름도 모르는 그런 크리스찬이 갔습니다. 그런 가운데 안디옥에 큰 교회가 세워지는 모습 보게 됩니다. 그 안디옥을 베이스로 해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또 이제 선교를 나가기 시작합니다. 전진, 전진, 전진 해나가는 것이에요. 그런 가운데 특히 바울을 통해서 로마 시대의 세상의 끝이라고 하는, 땅 끝이라고 하는 스페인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곳곳에 교회들이 세워지는 모습, 전진해 가는 가운데, 대적하는 가운데 그런 모습이 사도행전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그런데 그들의 발걸음을 막는 세력이 있습니까? 사단이 막을 수 있었습니까? 막을 수 없었어요. 방해는 했지만 막을 수 없었어요. 그들의 전진해가는 발걸음, 그 행진의 소리, 끊임없이 끊임없이 땅끝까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사도행전 가운데 우리가 봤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사도행전 29장을 써간다고 얘기하는데 이 사도행전 29장은 그 행진의 소리가 들려갑니까? 들립니까? 그 씩씩하게 전진해가는 그 하나님의 군사들의 발자국 소리가 들리냐는 것이죠. 사도행전 1장부터 28장까지는 계속 들렸었는데 그 소리가 아직도 쟁쟁하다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29장을 써가는 많은 교회들 가운데 하나인 우리 교회는 어떠냐는 것이에요. 전진해 가고 있습니까? 또 수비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저는 우리 Tyrannus 침례교회가 정말 이렇게 멋지게 열을 맞추고 오를 맞추고 그런 가운데 복음의 신발을 신고 말씀의 검을 들고 적진을 향해서 사단의 휘라고 하는 그곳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 사도행전 29장이 주님 오시는 날 완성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주님 오시는 날까지 존재하며 그렇게 사단을 대적하며 전진하고 이겨가는, 승리해 나가는 그런 귀한 교회, 그 교회에 속해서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고 승리를 만끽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